안녕하세요. 오늘은 홀리스틱 건강관리 10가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규칙적인 운동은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여 체력과 근력을 향상시키세요. 둘째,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충분히 섭취하고 과다한 설탕과 가공식품은 줄이세요. 셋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잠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약해지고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 있으니 매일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확보하세요. 넷째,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요가, 명상, 호흡 연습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의 안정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규칙적인 건강검진을 받아 건강 상태를 확인하세요. 예방이 치료보다 중요하니 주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세요. 여섯째, 자연치료법을 활용해보세요. 자연 소리나 향기, 자연 재료를 활용한 치료법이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곱째, 긍정적인 사고와 감사의 마음을 가지세요. 긍정적인 마인드와 감사한 마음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덟째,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요. 취미 활동이나 휴식을 통해 자신을 챙기고 행복을 느껴보세요. 아홉째, 사회적인 관계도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소통하며 사랑과 지지를 받아보세요. 열째, 환경을 살필 것입니다. 깨끗한 환경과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마음과 영혼을 힐링하는 것도 건강에 도움이